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박병석 국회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정의당 배진교 의원입니다. 엘에이치 직원들의 투기 사건이 처음 알려졌을 때 만약에 이해충돌 방지법이 있었다면 어땠을까 하고 아쉬워했던 걸 기억하고 계십니까? 저는 요즘 만약에 우리에게 손실보상제가 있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점이 매우 아쉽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정신에 따르면 손실보상제는 정부가 방역정책을 설계하는 과정에서 미리 준비했어야 마땅한 제도입니다. 실제로 일부 선진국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영업 제한을 통보하면서 보상 내용을 함께 안내했습니다. 만약에 우리도 처음 집합 제한을 발표할 때 보상 문제까지 고려했다면 어땠을까? 그랬다면 정부는 절대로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집합 제한을 남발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꿔 말하면 문재인 정부는 집합 제한, 집합금지 조치를 내리면서 그 일의 대가가 무엇인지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제라도 정부는 실책을 인정하고 K방역의 희생양이 된 상인들에게 사과와 보상에 적극 나서야 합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계속해서 책임을 인정하지 않고 옹고집만 부리고 있습니다. 손실보상 없는 일방적인 영업 제한이 어떤 결과를 불러왔습니까? 제가 사는 인천에 있는 한 헬스장은 집합금지 약 삼 개월 동안 고정비가 최소 삼천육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이분이 이 차부터 사 차까지 재난지원금을 전부 받았다고 해도 고정비 손실만 이천만 원 이상입니다. 스크린 골프장 집합금지 삼 개월 동안 고정비가 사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파티룸은 연말연시 매출이 천오백구십만 원에서 팔십사만 원으로 줄었습니다. 호프집 매출은 칠십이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상인들은 살기 위해 아르바이트에 나서고 결혼 예물을 팔고 빚을 내가면서 버텼지만 이제는 폐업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마저도 가맹점은 위약금 때문에 폐업조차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문재인 정부는 이 모든 피해는 그냥 넘어가고 앞으로 벌어질 손실만 보상하겠다며 버티고 있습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손실보상 소급 적용에 반대함, 반대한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소급을 받는 분과 못 받는 분의 균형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칫 설계가 잘못되면 심각한 사회적 갈등도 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 조금도 책임감을 찾아볼 수 없는 대답입니다. 처음에는 재정이 없어서 못한다고 하더니 이제는 엉뚱하게 형평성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그러나 소급 적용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박탈감은 더 커지고 형평성은 완전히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권칠승 중기부 장관은 더합니다. 정부가 재난지원금을 소상공인 위주로 지원해왔기 때문에 손실보상을 소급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멀쩡한 가게 문 닫게 해놓고 먹고 살기 어려워지면 재난지원금 주겠다는 것입니다. 이건 국가폭력입니다. 정부가 가게 문 닫으라고 했으면 정부에게는 보상의 의무가 있고 상인들은 보상을 받을 권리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의무도 안 하는 정부가 무슨 낯으로 할 만큼 다 했다는 식으로 상인들을 지원한다는 식으로 말할 수 있습니까? 이 정부는 지금 이 상황이 어떤지 파악도 안 되고 재난지원과 손실보상이 뭐가 다른지도 구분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더불어민주당은 백칠십사 석의 거대 여당으로서 아무런 역할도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 의문입니다. 정부 부처에서도 반대하던 가덕도 특별법을 드세게 미-, 밀어붙이던 그 패기는 다 어디로 갔습니까? 국민을 위해 힘을 쓰라고 잔뜩 뽑아줬더니 표되는 일에만 힘을 쓰고 정작 손실보상 소급 적용처럼 상식적이고 꼭 필요한 일에는 당론 확정도 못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이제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는 소급 적용을 할 것인지 방역에 협조한 상인들을 배신할 것인지 양당 간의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손실보상제 소급 적용 당론 확정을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정의당의 산자위 소속 류호정 의원은 오늘부터 국회에서 농성에 돌입합니다. 손실보상제 소급 적용을 관철하기 위해서입니다. 소급 적용 없는 손실보상은 앙꼬도 없고 찐빵도 없는 빈 껍데기입니다. 류호정 의원과 저 그리고 정의당은 손실보상 소급 적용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